예수님께서는 신약의 한국 성도들에게 십일조를 잘 바치라고 말씀하셨겠습니까? 예수님께서는 한국 성도들에게 십일조를 바치라고 말씀하시지 않았습니다. 십일조는 이스라엘 국가의 세금이라고 계속 말씀드렸습니다. 아직도 한국에는 이스라엘 국가와 한국 교회를 구분하지 못하고 어떻게 성경을 봐야 하는지 무지한 한국 목사들이 많습니다. 그래서 한국 교회에서 십일조 좋아하는 목사들은 무지한 거짓말쟁이들입니다. 이런 목사들의 말을 믿으면 지옥 안 갈 수가 없습니다. 목사들이 돈을 받아내기 위해서 10의 1조는 예수님이고 10의 9는 성도들이다. 또 십일조는 믿음의 신앙고백이다 등등 성경과 맞지 않는 말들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 한국 목사들은 지옥에 가서 만나도 거짓말을 할 겁니다. 목사님, 여기가 뜨거운 불구덩인데요. 여기가 천국 맞습니까? 라고 물으면 네, 여기가 천국 맞습니다 라고 천연덕스럽게 지옥에서도 거짓말을 할 겁니다. 왜냐하면 교회를 지옥으로 가는 훈련장으로 만들어 놓고도 여기가 천국의 모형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목사들이 십일조를 받기 위해서라면 어떤 거짓말도 마다하지 않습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죽으시면서 율법을 다 이루어 주시고 이제 이스라엘이 필요 없기 때문에 제사장 국가를 멸망시켜 없어졌는데도 유독 한국 목사들만 신약에까지 와서도 예수님의 말을 인용해서 십일조를 받아내고 있는 것입니다. 누가복음 11장 42절에 예수님은 누구에게 말씀하셨습니까? 화 있을진저 너희 바리새인들이여, 너희가 박하와 운향과 모든 채소에 십일조를 드리되 공의와 하나님께 대한 사랑은 버리는도다. 그러나 이것도 행하고 저것도 버리지 말아야 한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이 말씀은 예수님께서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에게 하신 말씀입니다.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은 하나님의 율법의 권세로 백성들을 다스렸던 지도자들입니다. 하나님의 율법으로 권력을 행사하면서 먹고 사는 사람들이 하나님의 말씀은 지키지 않는다는 말씀입니다. 이들은 현대적인 표현으로 말하면 국가 공무원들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서기관들이 십일조를 제사로 드리고 그들이 월급만 받아가지 말고 하나님께서 율법에 기록한 사랑과 공의를 실천하라는 말씀입니다.
바리새인들이 하나님께 십일조를 드리는 이유는 백성이 낸 세금에서 10분의 1을 따로 떼어내서 화목제사를 드려야 레위 사람들의 분깃이 되기 때문에 열심히 십일조를 드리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바리새인들이 재물을 분깃으로 받기 위해서 각종 십일조를 드린다면 하나님께 대한 믿음도 버리지 말아야 한다고 말씀하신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이나 한국 성도들이나 모두 각자의 국가에 세금을 내야 살 수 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도 세금을 안 내고 그 땅에서 살 수 있겠습니까? 못 삽니다. 말라기 시대도 백성들이 세금을 내지 못하면 밭과 포도원을 전당 잡혔고 자녀들을 팔아서라도 세금을 바쳐야 했습니다. 예수님은 하나님께서 세우신 이스라엘 나라가 존재하고 있는데 국가의 세금인 십일조를 바치지 말라고 말씀하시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로마에 대해서도 이스라엘이 로마의 속국이라면 가이사의 것은 가이사에게 바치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예수님께서 헤롯에게 십일조 세금을 내지 말고 내 교회로 가져오라고 말씀하셨다면 예수님은 헤롯에게 세례 요한처럼 죽임을 당했을 것입니다. 십일조와 하나님의 공의를 모두 지키라고 말씀하신 예수님은 정작 성전세를 낼 돈이 없어서 물고기 입에서 나온 것으로 성전세를 내야 했습니다. 예수님은 2000년 전에 벌써 오병이어의 기적으로 남자만 5,000명이 넘는 대형 교회를 이루셨지만 십일조를 예수님 교회에 내라고 성도들에게 말씀하시지도 않으셨습니다. 그리고 소경의 눈을 뜨게 하시고도 십일조와 감사 예물을 내게 가져오라고 말씀하시지 않고 제사장에게 가서 보이고 제사장에게 예물을 드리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왜냐하면 이스라엘 국가의 법이 엄연히 존재하기 때문입니다. 오늘날 목사가 기도해서 소경의 눈을 뜨게 했다면 성도들을 뼈까지 꺾어서 가마솥에 넣고 얼마나 곰탕 국물을 잘 끓여 먹었을지 안 봐도 눈에 선합니다. 권력을 잡은 제사장들이 말라기 시대에도 백성들은 돌아보지 않고 권력을 잡기 위해서 이방인들에게 주권을 팔아먹고 집안 싸움만 했습니다. 예수님 시대까지도 제사장 가문들이 서로 죽고 죽이는 싸움만 하다가 이방인 헤롯에게 정권을 빼앗기고 말았습니다.
결국 제사장들과 레위인들은 이방인 헤롯왕의 눈치를 보면서 율법의 공의를 버리고 장로의 유전과 사람의 계명으로 사법권을 장악하고 이스라엘 백성들을 괴롭혔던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소경의 눈을 뜨게 해 놓았다면 얼마나 좋은 일입니까? 그러나 제사장들과 서기관들은 소경을 공회에서 쫓아내고 이스라엘 사회에서 살지 못하도록 왕따를 시켰습니다. 그리고 죽은 나사로를 살려놓았을 때도 함께 기뻐해 주지 않고 나사로 때문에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을 따르는 무리가 생기자 다윗 언약에 대한 두려움 때문에 예수님뿐 아니고 나사로까지 죽이려고 음모를 꾸몄습니다. 바벨론에서 함께 들어왔던 다윗의 후손들은 벌써 권력의 핵심에서 밀려나고 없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의 혈통적 아버지였던 요셉도 목수 생활을 했던 것입니다. 이러한 핍박과 고난을 받으면서도 예수님은 12 제자들을 부르시고 그 제자들에게 십일조를 받아서 큰 교회를 지어야 한다고 말씀하지 않았습니다. 예수님은 마가복음 6장 7절 말씀에 제자들에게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12 제자를 부르사 둘씩 둘씩 보내시며 더러운 귀신을 제어하는 권세를 주시고 명하시되 여행을 위하여 지팡이 외에는 양식이나 주머니나 전대의 돈이나 아무것도 가지지 말며 신만 신고 두 벌 옷도 입지 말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귀신을 쫓아내고 병을 고치는 능력을 주셨습니다. 그리고 제자들에게 말씀하시기를 가난한 자들에게 복음을 전하며 병을 고쳐주더라도 십일조는커녕 지팡이 외에는 전대의 돈도 가지지 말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병을 고쳐주면서 돈을 받고 전대의 재물이 쌓이기 시작하면 제자들의 마음이 부패해지고 이러한 능력이 자기 능력인 줄 알고 교만해서 하나님을 떠나기 때문입니다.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처럼 하나님에 대한 의와 인과 신을 버리지 말고 지도자로서 하나님의 공의와 정의를 실천하라고 가르치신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이것도 행하고 저것도 행하라고 말씀하신 것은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에게 월급받을 십일조는 잘 드리는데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율법의 공의는 왜 지키지 않느냐고 책망하시면서 지도자로서 두 가지 모두 잘 지키라고 말씀하신 것입니다.
예수님은 오늘날 한국에 있는 성도들에게 십일조도 잘 내고 제사장들과 서기관들이 버렸던 의와 인과 신도 잘 지키고 두 가지 다 버리지 말고 잘 지키라고 말씀하신 것이 아닙니다. 그러므로 신약에서 예수님께서 십일조를 버리지 말라고 말씀하셨기 때문에 신약에서도 십일조를 내야 한다고 말하는 목사는 지옥에서도 거짓말을 잘하는 목사들이 지어낸 공갈설교입니다. 베드로에게 교회의 정통성을 받았다고 주장하는 천주교회는 왜 십일조가 없겠습니까? 천주교는 십일조를 받을 줄 몰라서 안 받겠습니까? 천주교회도 중세 유럽 지방의 주교들이 영주들의 허락도 없이 십일조 세금을 백성들에게 바치게 하다가 지방 영주들이 교회가 불법으로 세금을 걷는다고 항의하고 지역에서 주교들을 쫓아내기 시작하자 결국 불법적인 십일조를 받지 못하고 철회했던 것입니다. 그래서 천주교회는 십일조 대신에 꼼수를 써서 연옥교리를 만들어서 성도들의 주머니를 털었던 것입니다. 불신 부모가 죽었어도 지옥에 있는 부모를 위해서 자녀들이 헌금을 하면 헌금함에 동전 소리가 쨍그랑거릴 때마다 불신 부모의 영혼이 점점 천국으로 올라간다는 교리를 만들었습니다. 그리고 유아 림보 교리를 만들어서 영아 때 죽은 아이나 태중에서 죽은 아이도 부모의 공덕과 헌금으로 천국으로 간다는 성경에도 없는 교리를 만들었던 것입니다. 그것도 모자라서 나중에는 면죄부를 만들어 팔기까지 했습니다. 한국교회는 십일조가 교회의 저금 통장이요, 천주교회는 연옥교리가 교회의 저금 통장인 것입니다. 이런 천주교 산하의 예수회가 종교 일치 운동을 벌이면서 WCC를 만들어서 한국교회를 은밀하게 조종하고 타락시키고 있습니다. 음녀의 탈을 쓴 천주교회와 교황의 말을 믿지 마십시오. 교황은 이 세상에서 천사로 가장한 가장 사악한 종교 사기꾼입니다. 이런 천주교회가 바티칸 공화국이라는 국가를 가지고 있지만 천주교회에서도 공식적으로 십일조를 받지 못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한국의 일개 지역교회가 십일조를 받는 것은 사회에 심각한 문제만 일으키는 불법적인 단체가 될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한국교회 목사는 사회가 심각한 문제가 일어나도 성도들이 십일조만 잘 바치면 아무런 문제가 없다고 생각하는 짓지 못하는 벙어리 개목사들이 대부분입니다.
십일조와 돈만 좋아하면서 생명이 없고 악의 뿌리가 되는 벙어리 교회는 한국 사회에서 없어져야 합니다. 존재할 이유가 없습니다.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의 유대인 교회같이 불법과 불의만 추구하는 한국 교회에 종교개혁의 불길이 일어나야 하는 것입니다.